안녕하세요. 네이버학개론 시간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메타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내용 수준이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고깃집에 가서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뭐 갈비집을 가는데 문 앞에 그 냄새 나잖아요. 예, 맛있는 냄새 나죠. 네, 딱 그 정도만 제가 알려드린 거고, 정말 메타버스 고기를 뜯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따로 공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에게 이제 따로 메일 보내주셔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메타버스 <laughs> 전문가는 아닙니다. 다만 우리 플레이스에 또는 이런 인스타에 뭐 구글에 미래가 그거랑 융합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저번 영상은 편하게 보셨으면 이번 영상은 보자마자 바로 실천하시면 됩니다. 뭐냐면 인스타의 가장 문제는 이 링크를 여러 개를 할 수 없다는 거. 아직까지도 이 링크를 적으면 클릭이 되는 줄 알고 본문이나 댓글에 적는 경우가 있는데 페이스북과 달리 인스타그램은 링크 활성화가 안 됩니다. 그 부분이 이제 인스타의 제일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 아쉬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거, 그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 며칠 전에 인스타그램 그 스토리에 링크 거는 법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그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요 위에다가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여긴가 여기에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그게 이제 최근에 바뀌었죠. 팔로우 1만 명 이상만 됐었는데 지금은 자유롭게 링크를 걸 수 있습니다. 그 스토리로 링크 거는 법 체크하시고, 그런데 이제 프로필에 있으면 더 접근성이 편하잖아요. 예, 다중 링크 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요 블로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해드릴게요. 아주 쉽습니다. 요렇게 원래는 제가 블로그만 걸어놨는데요. 여기를 인포 링크로 제가 활성화를 시켜놨어요. 특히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필요한 기능입니다. 한국어 사이트로 되어 있으니까 인포 링크가 가장 편리해요. 가입은 뭐 여기 들어가서 하시면 되고 요 링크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커버 이미지를 등록을 하고 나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커버 이미지, 그리고 링크 공개 여부가 있는데요. 바로 설정은 무료고 예약 설정은 유료인데 무료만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네, 무료로 쓰세요. 무료로. 자, 여기서 네개론 팁 나갑니다. 링크 이미지는 꼭 업로드해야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링크 공개 여부는 유료지만 바로 설정을 해서 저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스티커로 꾸미기 기능은 유료입니다. 그런데 굳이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블로그, 유튜브, 그 다음에 제 매장 플레이스 링크를 다 삽입을 했는데요. 웹사이트 인포링크 삽입하기, 붙여넣기 가능합니다. 이거는 뭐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아까 블로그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link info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얘를 누르면 링크가 쫘르륵 되어 있습니다. 링크를 많이 많이 온라인 세계에 펼쳐 놓는 거는 내 매장으로 들어올 확률을 굉장히 높이는 거죠. 바닷가에 그물을 하나를 던지냐, 두 개를 던지냐, 세 개를 던지냐에 따라서 고기가 많이 잡히잖아요. 당연히 고기가 모여 있는 데다가 그렇게 뿌려야 되겠죠. 그 모여 있는 데다 뿌리는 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본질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링크를 그물처럼 쫙쫙쫙 온라인 세계에 뿌려놓자. 그래서 인포링크가 필요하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인스타그램 스토리 꾸미기 2탄 링크 삽입, 요것도 꼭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짧게 제가 설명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